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까 뵀고요. 여기? 여기는 회장 앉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만큼 앉아.
한마당 체육대회에 참가, 부안 청년회 운영에 대한 모니터링을 실시하였습니다. 2018년 1월 8일 내외빈 및 회원 150명.
사랑하는 부안 청년회 회원 여러분, 바쁜 일정에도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우리 권익현 교수님, 부안군의회 박병래 군의회 의장님, 김원진 의원, 그리고 전북특별자치도 도의회 김정기, 김슬지 의원님, 그리고 내귀빈 여러분, 부안 청년회를 위해 항상 아낌없는 이진수, 임장석 고모님, 그리고 자문위원 여러분, 여러모로 부족한 제가 회원 여러분의 든든한 배경을 바탕으로 고향
그리고 사랑하는 부안청년회 회원 여러분, 저는 오늘 부안청년회 4대 회장이라는 중책을 맡아 막중한 책임을 느끼며 부안청년회의 발전과 희망찬 비전을 실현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여 부안 청년회 회장 이·취임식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지역에 대한 관심과 사랑으로 다양한 활동을 통해 부안 발전을 이끌어오신 김상음 이 회장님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따뜻한 포용력으로 부안 청년회를 더욱 새롭게 이끌어가실 염동호 신임 회장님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한 오늘의 뜻깊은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함께해 주신 부안군의회 박병래 의장님, 김정기 도의원님, 김슬지 도의원님, 김원진 군의원님, 이진수 오토뱅크 의장님, 신순식 파크골프 회장님, 아직 취임식도 안 하셨죠? 네. 그러나 회장님이십니다. 그리고 김동명 라이온스 회장님, 이윤아 검도회 회장님을 또 시사관의 심상표 대표님을 비롯한 내귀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부안 청년회는 출향 향우와 친목을 도모하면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난 2017년 출범했습니다. 이후 부안의 밝은 미래를 위한 인재 육성에 동참하였고, 지역 농축산품 홍보 및 부안 지역 관광 자원을 대외적으로 홍보하여
청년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기까지 우리 고모님들 진짜 많은 노력해 주셨습니다. 신순식 고모님, 이진수 고모님, 임장석 고모님, 이 세 분이 있어서 이 우리 모임 청년회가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세 분한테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2대 3대 진짜 어렵게 이끌고 왔습니다. 코로나 시국에도 김상훈 회장님 많은 애쓰셨는데요. 송별 어떤 이임사 하시는데 눈물이 울컥 나오나 봐요. 한 번 더 하고 싶어서 그러셨나요? 네. 그래도 2대 3대 애쓰셨다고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4대 염동 회장님도 아까 나가 아닌 우리라는 개념으로 해서 이끌고 가시겠다 하셨고, 저희 회원들도 그 회장님의 말씀에 같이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2025년도 어려운 시기지만 나가 아닌 우리라는 개념으로 우리 회원님들이 똘똘 뭉치면 더욱 부안 청년 모임이 잘 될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함께 하실 거죠? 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어려운 자리에 또 함께 해주신, 축하해 주신 권익현 군수님, 박병래 의장님과 김원진 의원님, 김슬지 도의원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김동면 라이온스 회장님, 그리고 이윤아 범대표 회장님은 우리 염동 회장님 너무 이뻐하시는 것 같아요. 이윤아 범대표 회장님과 회원님들 이렇게 축하해 주셨거든요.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부안 청년 모임 자체가 어려운 시기에 부안을 사랑하고자 하는 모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계신 분들이 부안을 사랑하고 더 이끌고 가는 그런 중추적인 역할을 하리라 생각합니다. 저도 그 옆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필요한 부분들이 같은 내용들을 하고자 하는 부분이 있으면 같이 하겠습니다. 올 을사년 2025 푸른 뱀의 해 여러분들의 건강과 가정의 행복을 빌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안군의회 김형대 의원입니다. 부안 청년회 회장 이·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임하시는 김상훈 회장님 한 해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취임하는 염동호 회장님 젊음에 넘치는 부안 청년회를 만들 것을 확신합니다. 올 한 해 멋진 부안 청년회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재경 부안군 향우회장 이원종입니다. 부안 청년회 회장 이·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임하시는 김상음 회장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취임하시는 염동호 회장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부안 청년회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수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안 청년회 사랑합니다.
오늘 이임하시는 김상음
세상에 저 뒤도 안 좋네.
네.
자, 필요가 없는 사람이 탔어요. 좋았네.
경례. <laughs> 자, 이제 먼저 나오신 분들은 기대도 없죠?
김용래 씨.
오, 우리 김용래 우리 장로님, 회장님. 자, 차렷, 우리 경례. <laughs>
시단. 언니야? 김복철.
아, 진짜 아니잖아.
내리는 구름에 네 모습이 가려 어두운 거리도 쓸쓸해지네. 텅 빈 이 거리 오늘도 혼자서 걸어간다.